종신보험은 한번 가입하면 사망하기 전까지 평생 보장받는 상품으로 사망 원인에 관계없이 보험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언젠가 한 번은 보험금을 받게 되는 상품입니다. 또한 보험자가 사망할 때까지를 보험기간으로 하고 있으며 보험금은 사망하였을 때만 지급되므로 주로 피보험자가 사망한 후 유족의 생활보장을 목적으로 합니다. 반면 정기보험은 종신보험과 같이 사망원인에 상관없이 보험금을 지급하는 상품이지만 고객이 필요한 기간을 선택해서 일정 기간만 보장받을 수 있으며 보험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종신보험 상품에 비해 좀 더 저렴한 보험료로 고액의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돈에 빠진 남자 돈빠남 이재용.
백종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잘 지내셨어요? 요즘에 은행에 가서 뭐 좀 이자 괜찮은 상품 뭐 있나 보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적금이 조금 나아요.
네.
그나마. 그래서 적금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적금을 꾸준히 부을 그런 어떤 여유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참 고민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어떻게 할까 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근데 종신보험을 활용하는 분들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이렇게 적금을 하는 것보다 종신보험을 넣어놓는 게 오히려 장기간으로 보면 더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더란 말이에요.
음, 음.
예. 그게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그 보험 설계사들이 적금 이자율이 너무 떨어지니까 종신보험 그 예정이율이 적금보다는 한 1% 정도 높다.
네. 네.
그래서 그걸로 연금 받는 종신보험이라는 형태의 상품을 들고 와서 적금 넣는 것보다 그 종신보험 넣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라고 해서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요.
음. 예, 예.
그렇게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좀 정의를 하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음.
종신보험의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네, 네.
종신보험의 목적은 사망에 대한 보장이거든요.
네, 네.
사망에 대한 보장은 가족, 내가 무슨 사망을 하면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 주기 위한 그런 내용으로 준비되는 것이 바로 종신보험인데, 이 종신보험을 적금으로 활용한다?
네. 음.
뭐가 좀 안 맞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적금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간에 내가 필요한 돈을 준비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입을 하는 것이거나 또는 큰 돈을 만들기 위한 종잣돈의 개념으로 적금을 가입해서 목돈을 만드는 게 바로 적금이니까 종신보험과 적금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는 게 좋겠어요.
네. 음, 음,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적금은 단기 자금을 준비하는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고, 종신보험은 사망 보장을 위해서 준비하다가 사망이 거의 그 나이가 들어서 더 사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시점에 노후에 대한 대비책이 좀 부족하다라고 할 때 그 해약환급금을 이용해서 연금으로 전환해서 활용할 수는 있겠으나 그걸 뭐 연금 상품으로 활용하거나 적금으로 활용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예. 아, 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적금이 좋으냐, 종신보험이 좋으냐는 이게 비교 자체가 안 된다.
음,
이거는 달리 구분해서 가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고.
음.
그렇다면 종신보험 얘기가 나왔으니까 종신보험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면 종신보험이 종류가 또 좀 돼요. 이게.
그렇죠.
예.
종신보험의 종류가 이제 예전에 나온 금리, 그러니까 예정이율을 상당히 높게 취급하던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종신보험을 당시에는 이제 일반 종신보험이라고 일컬어져서 1998년, 99년 요때부터 한 2005년까지 굉장히 많이 팔았던 상품인데요.
음. 네.
그 이후에도 계속 종신보험은 일반 종신보험 그 상품이 하나 있고, 그거는 언제나 사망하면 언제든지 사망보험을 주겠다.
음.
그런데 처음부터 보험료는 딱 정해져서 뭐 일반적으로 보험료 내는 거대로 계속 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이제 거기에 2003년, 2004년도부터 이제 펀드 열풍이 일어나면서 이거를 종신보험을 투자형 상품인 주식이나 채권에 운용을 해서 사망보험금을 더 늘려준다 이런 개념으로 판매된 게 변액종신보험이라는 게 있고요.
네. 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를 내다가 사람들이 자꾸 상황이 어려워져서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다음에 2015년 뭐 그 메르스 사태 이런 사태가 터지면서 수입이 없는데 보험료를 내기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고민하니까 그때부터 나온 것이 이제 유니버셜 종신보험 또는 변액 유니버셜 종신보험이라는 게 나왔는데, 종신보험에다가 유니버설 기능을 집어넣은 건데, 유니버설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험료 납입의 유연성을 부과했다는 얘기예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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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보험료 납입의 유연성이라는 얘기는 내가 보험료를 계속 내고 있다가 보험회사에서 그 상품에서 요구한 보험료 납입 기간, 이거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의무 납입 기간을 지난 그 시점에서 일시적으로 내가 보험료를 내기 어려운 시점에 되면 보험료 납입을 일시적으로 중지할 수 있는 기능을 넣은 것이 바로 유니버설 기능이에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거기다가 변액이라는 말을 하나 더 넣었어요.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은 종신보험인데 투자형 상품으로 하는데 거기다 유니버설 기능을 넣었다라는 거죠.
예. 네.
이렇게 해서 크게 한 네 가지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2020년 다시 또 어려움이 닥쳤단 말이죠. 그리고 종신보험 저도 뭐 든 게 있으니까 종신보험이 월 납입액이 제법 되는 게 많아요.
음, 음, 그렇죠.
저도 제법 돼요.
음,
근데 이게 어려워져서 붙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 방법이 있죠. 납입 중지 기능인가 뭐 이런 게 있죠.
예, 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니버설이라는 말이 들어있는 상품은 납입 중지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데 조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반드시 의무 납입 기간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3년 또는 5년 또는 7년 이렇게 반드시 의무 납입 기간을 넣어야 돼요.
음, 네,
그 기간을 납입을 해야만 그 다음부터 보험료 납입을 중지시키는 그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 그걸 뭐 자유납입 제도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음, 네,
이거는 이제 상품마다 회사마다 다 이제 그 납입 의무 납입을 해야 되는 기간이 있으니까 그런 걸 확인하신 다음에 가입하시는 게 좋겠고 이걸 참조로 해서 지금 내가 어려우니까 납입 중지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월 불입액이 제법 되니까 이 보험료는 좀 줄이면서 보장 금액은 그대로 가져가는 그런 방법은 뭐가 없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보험을 새로 가입하려는 사람들이 첫 번째 생각을 해볼 때 내가 상황이 더 어려워지니까 내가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 가족들이 너무 치명타가 생기면 그거에 대한 대책으로 뭔가 그 사망 보장을 하나 선택해 놓는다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보험료가 당장 부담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종신보험을 넣되 종신보험을 싸게 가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게 이제 저해지 종신보험이라고 하는 건데 그 중도에 해지해도 환급금이 거의 없는 거예요.
음,
대신에 보장 부분만 있으니까 보험료가 많이 싸겠죠.
네,
그러니까 일반 종신에 비해서 약 3분의 1 정도까지 싸게 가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해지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방법이 이제 정기보험이라는 걸 가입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종신보험은 언제 사망하건 평생도록 보장하는 거예요. 내가 생을 가지고 있는 동안 내내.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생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대체로 종신보험을 계산할 때 99세까지 계산하는데요.
네,
지금 젊었을 때는 별로 사망률이 안 높겠죠.
음,
그리고 뒤로 가면 한 70세, 80세 되면 급격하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이거를 이제 그 평균 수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 평균 수명을 그대로 적용시켜 보면 이걸 자연보험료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이걸 그대로 적용하는 것을 자연보험료라고 하는데 이 자연보험료를 계산했을 때 젊었을 때는 보험료를 뭐 500원, 1000원 이런 식밖에 안 내겠지만 뒤로 가서 사망률이 높아질 때는 급격하게 200만 원, 300만 원 보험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그때 가서 소득도 없는데 200만 원, 300만 원 보험료를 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뭐 그 시쳇말로 그 보험료 내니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낫겠다 이런 <laughs> 표현을 쓸 수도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미래 보험료를 땡겨서 낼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이게 뒤에 거를 앞에 작게 내는 보험료 평균을 해서
아,
10년 또는 20년 동안 보험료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험료 납입 기간 내내 동일한 보험료를 내게 되죠.
네.
그러니까 보험료가 꽤 비싸져요.
예. 음,
근데 이 보험료 꽤 비싸지는 이 보험료를 종신토록 보장받기 위해서는 비싼 보험료를 내야 되지만 만약에 내가 60세 내지는 70세까지만 보장을 받겠다.
네. 음,
기간을 정해놓고 보장을 받겠다. 그래서 정기보험 기간을 정해놨다라는 거죠.
음,
기간을 정해놓고 60세 내지는 70세까지 보장을 받겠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사망률을 계산하면 사망률 커브가 위로 안 올라가잖아요, 별로.
네.
그러니까 평균을 내도 보험료가 싸지죠.
음,
그래서 종신보험의 약 10분의 1 정도로 보험료를 내고 60세 내지는 70세까지만 보장을 받는 그런 형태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종신보험은 또 이제 그냥 그 누가 받는 사람, 수혜자라고 그럽니까?
음, 그렇죠.
약정을 안 해놓으면 상속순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이제 상속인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그 민법상 또는 이 정해져 있는 게 있죠.
예, 예,
그래서 상속인이라고 하는 배우자 상속하고 그다음에 자녀 상속, 뭐 그다음에 뭐 그 직계 존속, 직계 비속 이렇게 가는데 그거대로 배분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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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일상속인, 이상속인 뭐 이렇게 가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배우자인 제 아내에게 상속의 권리를 지정해놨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제가 사망을 하면 상속 보험금은 제 아내에게 다 가는 거죠.
예, 예, 음, 음.
대신에 상속 보험금에 대한 상속세를 제 아내는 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배우자가 우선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예.
음,
근데 저희 집사람은 보니까 종신보험이 있는데 그걸 제가 아니고 제 애로 해놨더라고요. 어쨌든 뭐 제 얘기도 하니까. <laughs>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상속대로 가는데 그걸 왜 굳이 탁 지정했을까?
음, 음.
내가 일찍 죽을 것 같았나? <laughs> 예, 오늘 얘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찾아서 정보 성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